자, 다음 식은 인수분해 하겠습니다. 일 번. 자, 일 번은 뭡니까? 일 번은 무엇과 무엇을 곱하면 이게 나오는지 앞에는 정해져 있어요. x랑 x를 곱해야 x제곱이 나옵니다. 뒤에는, 뒤에도 정해, 정해져 있을 수 있어요. 뭐랑 뭐를 곱해야 마이너스 십이 나옵니까? 뭐랑 뭐 아무거나 한번 써볼까요? 마이너스 오랑 플러스 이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오 곱하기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십 맞죠? 그런데 이제 이것까지 맞아야 돼요. x의 계수도 맞아야 돼요. x의 계수도 만나볼까요? 자, 여기에서는 이 엑스가 나오고요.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오 엑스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거는 마이너스 삼 엑스죠. 얘하고 다르죠? 그래서 요거는 인수분해가 잘못된 겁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자, 다시. 어, 요거는 언제까지 하는 거냐면, 어, 잘할 때까지 하는 거예요. 맞을 때까지 계속 하는 겁니다. 앞에는 x랑 x입니다. x랑 x랑 곱해서 x제곱 맞습니다. 뒤에는 마이너스 십이 나와야 되니까 요번에는 플러스 오 곱하기 마이너스 이로 해볼게요. 그러면 곱하는 순간에 마이너스 십 맞습니다. 자, 이제 x의 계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마이너스 이 엑스가 나오고요. 여기에서 플러스 오 엑스가 나옵니다. 계산하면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삼 엑스 맞죠? 바로 얘가 인수분해 한 겁니다. 그래서 답을 x 플러스 오, x 마이너스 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하나 더 볼까요? 자, 얘는, 얘는 어, 어떻게 인수분해 된 거냐면, 자, 앞에는 x랑 x 맞습니다. 이렇게 곱하면 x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무조건 엑스엑스입니다. 뒤에는, 자, 뭐랑 뭐를 곱해야 마이너스 팔 와이 제곱이 됩니까? 마이너스 사 와이 곱하기 플러스 이 와이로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팔 와이 제곱 맞죠? 자, 가운데 거, 가운데 거 계수 비교해 보겠습니다. 가운데 거. 자, 요렇게 곱하면 이 엑스와이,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요번엔 한 번에 맞았네요. 예, 한 번에 맞았습니다. 얘가 답입니다. 자, 세 번째 것도 얘도 어, 먼저 앞에는 무조건 x 곱하기 x입니다. 곱하면 x제곱이 되니까. 자, 그럼 뒤에는 뭐랑 뭐를 곱해야 이십이 되냐면 사, 오, 이십 어때요? 플러스 사, 플러스 오. 그런데 플러스 사, 플러스 오 곱했다가는 가운데 마이너스가 나올 리가 없죠. 그러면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오로 하고 가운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x 곱하기 x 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오면 플러스 이십 맞습니다. 일 창을 확인하면 여기서는 마이너스 오 엑스, 여기서는 마이너스 사 엑스, 계산하면 마이너스 구 엑스 맞네요. 정답입니다. 자, 요것도 한번 볼까요? 얘도 앞에는 무조건 A입니다. 무조건 A. A랑 A랑 곱하면 A제곱. 그러면 뒤에는 뭘까요? 뭐랑 뭐를 곱해 이십사가 나옵니까? 육, 사, 이십사. 근데 플러스 육입니까? 마이너스 육입니까? 얘까지 따지면 마이너스 육입니다. 마이너스 육, 여기는 플러스 사. 자, A랑 A랑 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육과 플러스 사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사. 자, 일 창 확인합니다. 일 창. 요렇게 곱하면 사 에이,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육 에이. 그러면 마이너스 이 에이 여기. 맞네요. 이게 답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됩니다. 자, 다음 식을 인수분해 하겠습니다. 이거를요, 어, 앞에 쓸 때 A 사 에이입니까? 이 에이, 이 에이입니까? 벌써 두 가지가 되죠. 사 에이 제곱이 되려면 A 이 에이로 출발합니까? A 사 에이로 출발할까요? 아니면, 아니면, 어, 이 에이, 이 에이로 출발할까요? 이 에이, 이 에이로 출발할까요? 벌써 처음에 출발한 게 두 가지면요, 어, 이런 방법을 사용하세요. 어떤 방법을 사용하냐면, 어, 사 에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스 십오를 자, 하나씩 해보는 겁니다. 먼저 여기를 이 곱하기 이라고 해보는 거죠. 이 에이 곱하기 이 에이를 놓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오, 삼 해보고요. 마이너스를 뭐 아무데나 한번 붙여볼까요? 마이너스를 여기다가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마이너스를 여기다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뭐냐면 이 에이 마이너스 오를 한번 써보고 이 에이 플러스 삼을 한번 써보겠다라는 얘기예요. 한번 해본 겁니다. 되나 안 되나. 여기는 사 에이 제곱이 됐고요. 여기도 마이너스 십오가 됐는데 일 창의 계수가 과연 플러스 사 에이가 되는지 확인해 볼까요? 요렇게 곱하면 뭡니까? 플러스 육 에이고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십 에이니까 벌써 이게 다르죠? 요게 잘못된 겁니다. 배열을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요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게는 이 에이, 이 에이로 하는데 요번에는 오 곱하기 마이너스 삼을 택해 볼게요. 그러면 요거는 뭐냐면 이 에이 플러스 오랑 이 에이 플러스 오랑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을 선택한 겁니다. 자, 확인해 볼까요? 요거는 사 에이 제곱 맞고요. 요거는 마이너스 십오 맞습니다. 일 창의 계수를 확인해 볼게요. 일 창의 계수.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육 에이, 요렇게 곱하면 플러스 십 에이, 그러면 플러스 사 에이, 사 에이 맞네요. 자, 요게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답은 이 에이 플러스 오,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이라고 쓰면 돼요. 자, 그런데 지금 여기 이렇게 확인하는 과정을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한 거를 이렇게 대각선으로 곱해서 십 에이, 대각선으로 곱해서 마이너스 육 에이. 자, 이렇게 요거를 대각선으로 곱하면 요 상황이 돼요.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한 게 얘랑 얘, 얘랑 얘가 되는 거예요. 엇갈려서 곱하는 거. 엇갈려서 곱해서 확인하면 더 빠릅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요렇게 곱하면 십 에이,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육 에이. 더하면 사 에이죠? 이게 사 에이 맞으면 요거 인수분해 정확히 한 겁니다. 자, 요거 똑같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먼저 어, 여기는 삼 엑스 곱하기 이 엑스를 먼저 시작해 볼게요. 자, 그럼 여기는 뭐라고 해볼까요? 어, 삼 와이, 어, 이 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를 여기다 한번 붙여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붙였다는 얘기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와 하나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를 답으로 주장하겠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멈추면 확인해 볼게요. 여기가 플러스 구가 되고 플러스 구 엑스와이, 여기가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인데 벌써 여기는 마이너스니까 잘못됐죠? 요거를 이렇게 확인 안 하고 이렇게도 확인할 수 있어요. 대각선으로 곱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대각선으로 곱하면 플러스 구 엑스와이입니다. 두 개를 계산하면 오 엑스와이죠? 근데 얘는 마이너스 오 엑스와이죠? 요게 잘못된 겁니다. 자, 지금 요렇게 요렇게 확인한 게 대각선으로 곱한 거, 그리고 두 개를 계산한 거. 여기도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한 거를 계산했을 때 오 엑스와이가 나왔죠? 요 과정을 여기에서 해결할 수 있어요. 요거 안 쓰고 그냥 바로 얘랑 얘랑 곱해보고 얘랑 얘랑 곱해봐서 두 개 계산했을 때 얘랑, 얘랑 맞으면 답! 틀리면 다시 풀어야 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삼 엑스, 이 엑스 쓰고 여기는 이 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라 써보겠습니다. 부호를 바꿨어요. 요렇게 곱하면 사 엑스와이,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구 엑스와이. 자, 두 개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오 엑스와이, 마이너스 오 엑스와이 맞죠? 요거랑 요거랑 맞으면 계산 끝! 그래서 요거 괄호 하나 치고 요거 괄호 하나 쳐서 쓰면 답입니다. 그래서 답은 여기다 쓸까요? 답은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답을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다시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 그리고 하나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라고 쓰면 됩니다!